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거룩한 주일 주시고 우리 귀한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 나눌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셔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귀한 성도님들에게 한 말씀 한 말씀 귀한 뜻을 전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위에서 우리가 굳게 서고 말씀 따라 주님 따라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온갖 기적과 이적을 베푸셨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에게는 권능과 능력이 있었고 깊은 사랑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품었고 우리 예수님과 함께라면 반드시 놀라운 승리를 얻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우리 예수님께서 그러한 놀라운 사역 끝에 맞이한 결과는 십자가의 죽음이었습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면 이렇게 영화에서 기승전결이 있잖아요. 마지막 결정적인 순간에 모든 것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결말이 맺어져야 하는데 예수님의 이야기는 이렇게 멋진 스토리가 진행되다가 마지막 순간에 <laughs> 절망으로 떨어져 버리는 그러한 이야기로 진행이 되었던 것입니다. 온 유대인이 하나님의 저주라고 생각했던 그 십자가, 로마 제국이 너는 사람도 아니라고 낙인을 찍으려고 만들었던 그 십자가에 우리 예수님께서 비참하게 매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결코 일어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그 일이 우리 예수님에게 일어났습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물론이요, 예수님을 따르던 모든 사람들에게 큰 충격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에 나름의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뒤집으시겠지. 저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을 내쫓으시겠지. 저 폭력적인 로마 제국을 쫓아내시고 무엇인가 새로운 시대, 새로운 세계를 시작하시겠지. 이러한 기대들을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서 이러한 것들을 이루어 주시겠지 하는 그 바램과 같은 일들을 우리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도 다 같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맞이하신 결과는 가장 충격적인 결과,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기에 당혹스러운 결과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물론이요, 예수님의 제자들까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충격적인 사건을 맞이하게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예수님을 따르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래서 일단 도망가서 다 숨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또 다른 놀라운 일들이 시작됩니다. 먼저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용기를 내는 사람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순간에 제자들마저 예수님을 떠나가고 도망가 버렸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던 그 순간에 오히려 더 큰 용기를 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지난주에 말씀에 나왔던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그 사람은 자신의 모든 사회적 지위를 잃어버릴 것을 각오하고 빌라도를 찾아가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원래 묻히려고 했던 자신의 무덤에 예수님을 안치하였습니다. 또 그때 예수님을 따르며 또 다른 용기를 보여주었던 놀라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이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요한나, 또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 등 이 여인들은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예수님을 안치하는 그곳이 어디였는가를 살펴보고 사흘째 되던 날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을 또한 찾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비록 비참하게 죽으셨지만 예수님이 아무런 일도 하지 않으시고 그냥 떠나신 것처럼 보였지만 이들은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신앙을 잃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찾아가서 그 무덤에 찾아가서 예수님의 시체에 기름을 바르고자 향유를 바르고자 셋째 날이 되던 날 아침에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예수님이 금요일에 돌아가셨거든요. 금요일에 돌아가시고 토요일은 안식일이었고 일요일이 되는 날 아침에 예수님을 찾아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찾아간 여인들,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은 또 다른 충격적인 사건을 맞이합니다. 우리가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당시의 무덤은 돌무덤이었습니다. 일종의 동굴과 같은 곳이었어요. 그 안에다가 시체를 안치하고 밖은 큰 돌로 무덤을 막아놓는 형식으로 이 무덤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무덤에 찾아가 보자 이 돌이 굴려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무덤 안에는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져 있었습니다.
여인들은 그 돌무덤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그 무덤에는 예수님은 없고 눈부신 옷을 입고 있는 아주 밝은 광채의 두 천사가 있었습니다. 여인들은 깜짝 놀라서 두려워서 땅에 엎드려 대고 엎드렸고 천사들은 그 여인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선포하였습니다. 이 여인들은 그 즉시 일어나 제자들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선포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끝까지 신뢰했던 사람들, 또 예수님이 죽으셨으나 예수님을 따르기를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들, 그리고 그 당시 사회에서 가장 비천하고 연약한 사람들로 여겨지던 여인들에게 첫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의 복음의 선포가 시작된 것입니다. 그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야기를 하시자 이 제자들은 그 여인들의 이야기를 진지하게 듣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사회에서 여인들의 말은 증언으로서의 그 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재판을 할 때도 그 여자가 증인으로 나와서 얘기를 하잖아요. 그걸 증거로 채택을 안 해줬어요. 아주 여인을 그렇게 낮게 보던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이 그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자 제자들은 이 여인들의 말이 어처구니 없는 말이라고 생각해서 믿지 않았습니다. 베드로만이 무덤으로 달려갔고 베드로는 예수님의 옷이 예수님을 감쌌던 세마포만이 남아있는 빈 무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또 다른 놀라운 사건 하나가 일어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이 모두 뒤숭숭한 사이에 이 예수님의 제자 중에 두 제자가 예루살렘에서 가까이에 있는 엠마오란 도시로 이동하고 있는 이동하고 있었던 상황 속에서 펼쳐진 일이었습니다. 이 두 제자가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한 사람이 슬며시 다가와서 그 길에 동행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먼 길을 이제 걸어서 가는데요. 낯선 사람 하나가 걷는 도중에 자연스럽게 동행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슬며시 동행한 사람들과 함께 예수 이야기를 나누는데 자연스럽게 이 제자들은 당시에 있었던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일에 관하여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예, 아마 비통한 심정으로 예수님의 죽음에 관해서 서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겠죠. 근데 이 슬며시 다가온 한 사람이 이 제자들 사이의 이야기에 끼어서 이 예수님의 죽음에 관하여 이야기를 하고 또 예수님의 부활에 관하여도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예수님의 부활이 성경에 예언되어 있지 않느냐. 예수님은 비록 돌아가셨지만 다시 부활하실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이 낯선 사람이 두 제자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근데 그런 얘기를 하면서 결국 이제 엠마오까지 도착을 했어요. 엠마오에 도착해서 밤이 깊어서 이 두 제자가 그 낯선 사람에게 아, 그러지 말고 우리 집에서 밥도 먹고 잠도 자고 내일 아침에 당신 가던 길 계속 가십시오 권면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밤에 모여서 이 제자 두 사람이랑 낯선 사람이랑 모여서 식사를 하게 되었는데 그 낯선 사람이 빵을 떼어서 축복을 하고 이 두 제자에게 건네주었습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순간 이 두 제자가 이 낯선 사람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함께 걷게 되었을 때에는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었는데 그 예수님이 그 낯선 사람이 해준 이야기를 듣고 가슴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하였습니다. 근데 도착해서 함께 빵을 나누는 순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두 제자를 찾아와 만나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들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이 예수님이 사라지고 없어지셨습니다. 이 두 사람이 너무나 당혹스럽잖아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나머지 제자들이 있는 곳에 찾아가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다, 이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제자들도 이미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어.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보았다는 이야기도 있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두 사람까지 와서 그런 이야기를 하니 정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 맞는가? 이런 생각들을 하며 이야기를 막 나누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 오늘 말씀은 그 순간 나타나신 예수님에 관하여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막 한참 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안에 평안이 있길 바란다. 우리식 표현으로는 안녕하세요 라는 말이에요. 평안이 있길 바란다. 안녕 얘들아 하면서 이 제자들 사이에 나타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시자 너무나도 놀랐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요, 이 예수님이 유령이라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은 돌아가셨지만 그 이제 영이 살아와서 영혼이 살아와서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실제로 보니 충격에 빠졌고 눈으로 보면서도 믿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상처난 손과 발을 만져보아라. 바로 나다. 자, 만져보아라. 유령은 뼈와 살이 없지만 보다시피 나에게는 뼈와 살이 있지 않느냐. 예수님께서는 실제 사람의 몸과 같은 몸으로 부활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자신의 손과 발을 내보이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것을 보면서도 기뻐하면서도 여전히 믿지 못하고 놀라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내가 좀 배가 고프다. 먹을 것이 좀 있느냐? 예수 제자들은 급하게 예수님에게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생선을 받아 그 앞에서 잡수셨습니다. 먹는다는 것은 살아있는 육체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이렇게 먹으시는 것을 보여주심으로 몸으로 살아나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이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데 이 부활이 몸으로의 부활을 믿습니다. 영으로 살아난 게 눈앞에 보이는 부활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몸으로 죽으셨지만 영으로는 살아계신다, 이런 부활을 믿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몸으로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몸은 우리와 같은 몸이지만 또 다른 몸이에요. 이게 새롭게 만들어진 하나님이 창조하신 몸입니다. 그래서 이전의 몸과 같지만 또 다른 놀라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타난 것처럼 계셨다가 없어지시기도 하고 없으셨다가 갑자기 나타나시기도 하고 또 다른 말씀을 보면 벽을 뚫고 나타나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몸이 우리의 육체적인 몸이기도 하는데 우리의 물리 법칙과는 조금 다른 차원의 초월적인 몸으로 부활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먹는 것도 하시고 또 만질 수도 있으니 또 그것도 실제 몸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몸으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내가 이렇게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성도 여러분, 이 몸은 우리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갖게 되는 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 주님은 이러한 몸으로, 완전한 몸으로 우리를 부활케 하실 것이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생선을 다 드시고 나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에게 차근차근 설명해 주셨습니다. 모세의 율법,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나오는 그 성경 이야기, 선지자의 글, 예언서와 역사서에 나왔던 이야기들, 또 시편에 나온 이야기들을 통해서 이 성경 안에 담겨져 있는 구약 성경 안에 있는 메시아 예언과 그 예언의 성취에 관하여 설명해 주셨습니다. <coughs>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이루어졌다는 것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서 구약 성경을 깊이 깨닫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사야 말씀을 아침마다 나누는데요. 이사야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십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당하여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이 바벨론을 그 바벨론에서 멸망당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주시고 새로운 예루살렘, 새로운 이스라엘로 세워주실 것이라 예언하십니다. 근데 그 예언의 중심에 메시아가 있을 것이요, 메시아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것이라 예언하는 말씀이 이사야 전체의 말씀입니다. 근데 그 말씀의 예언이 예수님께서 나의 십자가와 나의 부활을 통하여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보면서 예수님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저주를 받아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러나 예수님의 이 죄가 없다는 사실을 선포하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다면 왜 죽으셨는가? 예수님의 죽음은 속죄 제물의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있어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죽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죽으셨다는 것을 이 부활 사건이 드러내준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죽음은 무엇으로부터 온 죽음인가? 바로 구약에서 말하는 대속의 죽음이다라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마치 뱀에 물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자 막대기에 올려진 놋뱀처럼 우리 예수님께서는 대속제물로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습니다. 이사야 말씀은 분명히 선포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 주님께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용서를 받고 구원을 얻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 주님은 성경을 펼쳐놓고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또한 우리 주님의 부활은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일이라 선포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담과 하와의 죄 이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떠나 하나님을 떠나 살아갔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운명은 죽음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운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첫 생명의 열매가 되어주셨고 이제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죽음에 빠지지 않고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는 설명해 주셨습니다. 아담의 저주는 이제 끝났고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새 생명의 삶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 주님은 성경을 펼쳐놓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우리는 아담의 저주인 죽음을 운명으로 받아들이는 백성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을 은혜로 받아들이는 백성이 되었다. 이제 영생 안에 거하게 되었다. 예수님 안에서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게 되었고 예수님 안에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으로 이루어지게 되었다 선포하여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최후 승리를 약속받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나의 부활은 곧 너희의 부활을 알리는 시작이 된 것이야. 나의 부활은 너의 모든 삶이 생명으로 이어지게 됨을 보여주는 것이야. 나의 부활은 너의 삶이 어떠한 역경과 고난과 죽음 가운데 떨어진다 하더라도 궁극적으로는 구원과 영생의 길로 이어질 수 있는 것을 보여주는 길이야. 나의 부활은 이제부터 너의 인생과 너의 모든 생명을 내가 책임지는 일이야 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하나하나 설명하여 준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 예수님 안에서 부활하여서 예수님과 같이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모두가 최후 승리를 얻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 주님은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을 통하여 자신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의미를 다 설명하신 후에 이 모든 일들을 깊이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을 제자들에게 곧 보내주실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하고 저자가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1부가 누가복음, 2부가 사도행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의 마지막에 약속하신 그 성령이 임재하시는 사건을 사도행전 초반부에 우리에게 바로 보여주는 게 말씀에 이어지는 내러티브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님의 임재를 기다리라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을 받아 모든 백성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과 죽음과 부활을 선포하고 예루살렘에서 모든 민족에게 이르기까지 복음을 선포하고 회개하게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성령님이 너희 안에 임하면 내가 너희에게 지금까지 설명해 준 것이 너희의 마음 안에 새겨지게 되고 내가 지금까지 너에게 가르쳐 준 것이 너에게 믿음으로 다가오게 될 것이다. 성령님이 너희 안에 거하게 되면 이제는 나와 함께 연합하게 되어 너희의 모든 옛 사람이 나의 십자가에서 죽게 되고 너희의 모든 삶이 예수님과 더불어 새 사람으로 부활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나의 모든 삶과 나의 모든 죽음과 나의 모든 부활과 나의 모든 영생이 바로 너희와 함께하는 것이 될 것이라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받고 온전히 성령 충만함에 붙들려 이제 나와 함께 연합된 삶을 살자 말씀하신 것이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우리 주님은 다 설명하시고 난 후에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이 바로 부활되시고 난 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우리 누가복음에서 말씀한 이야기가 방금 제가 쭉 말씀드린 이야기예요. 또 그리고 다른 복음서에는 조금씩 또 다른 이야기들도 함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이제 제자들에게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선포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준 사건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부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로마 제국을 물리치고 이스라엘 땅에 세울 새로운 정치적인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죄를 용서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통치를 받아 살아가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그 지극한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물리치신 예수님의 부활을 소망으로 삼고 어둠 가운데서 빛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는 나라입니다. 모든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 그분 그 자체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성령 충만함으로 연합해서 예수님과 날마다 교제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날마다 깊이 경험하고 예수님이 주시는 새 힘을 느끼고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내 이웃을 사랑하며 모든 죽어가는 자들을 살리고 예수님이 주시는 권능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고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열매를 내 삶에서 피워가는 사람들, 그 모든 삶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삶입니다. 예수님이 태초로부터 영생에 이르기까지 영원하시기에 우리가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함께 연합하고 예수님과 함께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지금도 살아계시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우리의 모든 삶을 예수님으로 가득 채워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나라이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사람들의 나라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성령 충만케 하심으로 당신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고, 당신을 우리에게 하나님의 것으로 삼아주시는 은혜를, 당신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의 것으로 삼아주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그렇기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믿음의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부활 안에서 하루하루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죽어가는 것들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예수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연합하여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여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은 날마다 생명의 삶이 됩니다. 나도 살고 내 옆에 있는 이웃도 살리며 모든 피조물도 살리는 그러한 삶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삶입니다.
이 놀라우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성령님 안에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놀라운 주님과 함께 연합하여 놀라운 생명의 삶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이것이 그저 교리적인 지식이나 성경 지식이 아니라 내 삶에서 살아서 역동하는 생명으로 경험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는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를 물리쳐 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절망을 무너뜨려 주시고 우리에게 참 생명과 사랑을 드러내셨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함께 보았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예수님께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고, 우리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인생을 책임져 주시며, 살아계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생명까지도 붙들어 주셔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 안에 거하게 하셨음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함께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그저 우리에게 지식으로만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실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의 그 아름다움과 기쁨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 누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함과 주님이 주시는 참된 의로움이 우리의 모든 삶을 채우게 하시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예수님의 향기가 드러나 사랑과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 나가는 놀라운 삶들을 주께서 이루어 주옵소서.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 있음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더불어 동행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